우리 암송 말씀 다 같이 불러볼게요. 다음 주에요. 하나, 둘, 셋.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뭐라고요? 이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하반절.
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 거의 소리가 안 들려요. 한번 더 해볼게요. 우리 초... 아, 우리 태환이 패스 빼고 다 크게 해볼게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하반절. 하나, 둘, 셋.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어디라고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하반절.
어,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초등, 우리 율동을 일부러 초등부 친구들 위해 뺐는데 <laughs> 어? 열심히 따라 불러줘야죠. 어, 너무 좋았어요. 네. 자, 오늘 말씀, 어, 자, 이게 안 먹히네. 잠깐, 어, 죄송해요. 네. 자, 여기 거룩한 씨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무슨 뜻일까요? 성경책이요? 오, 네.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거룩한 씨. 오늘 본문 한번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육 장, 이사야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늘 암송 말씀이죠? 네. 이사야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네, 사라고 돼 있어요. 사. 전도사님 책에는 구약 구백칠십사 페이지. 어. 사. 에? 늙을 사라고요? <laughs> 이사야. 이사야. 이사야가 어디 옆에 있죠? 어. 네, 아가, 아가 옆에 있어요. 네. 아가 옆에. 이사야. 자, 다 찾은 친구, 난 다 찾았어요. 벌써 이 어려운 성경책. 오, 많아요. 역시 대단해요. 다, 어, 손 내리세요. 괜찮아요. 오, 다 찾았어요. 어. 나 아직 못 찾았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오, 오, 네네. 조금만 기다릴게요.
배고파요. <laughs> 말씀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지금. 그죠? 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사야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우리 돌아가면서 유년부 한 절, 초등부 한 절 읽고 마지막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 유년부부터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초등부 시작. 가서 너희가 깨닫지 보기는. 자, 유년부 시작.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까 하노라 하시. 초등부 시작. 어느 때까지 하였더니 없으며 가옥들에는. 자, 유년부 하나, 하나 더 시작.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다 같이 십삼 절 시작. 그 중에 아직 이것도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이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아멘. 아우, 고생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길었죠? 자, 우리 친구들, 나는 화분을 키워봤어요. 식물을 키워본 친구 있어요? 오, 되게 다만 다 키워봤네요. 오, 네, 어떤 어떤 네, 어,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어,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오. 우리 하준이 무슨 식물 키워봤어요? 네? 안 돼, 강낭콩? 강낭콩. 뒤에 승윤이는 어떤 거 키워봤어요? 아, 집에 화분이 엄청 많아요? 어, 저기 뒤에 하준이는 뭐 키워봤어요? 강낭콩 키워봤어요? 요즘 뭐 초등학교에서 강낭콩 재배하나요? <laughs> 어, 태수 뭐 키워봤어요? 방울토마토, 수박하고. 수박을 집에서 키웠어?
어, 사과하고. 너네 집 어디 하우스 하니? 어, 아니. 아, 홍천 할머니 집에서. 어, 또 뒤에, 어, 친구 뒤에, 어, 뒤에 친구. 어, 어, 지하, 지하. 강낭콩이랑 상추랑 토마토랑, 오, 네. 지섭이까지 들어볼게요. 네. 아, 강낭콩 참. 요즘 뭐 초등학교에서 강낭콩 많이 키우나 봐요. 네. 아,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아, 네. 오. 전도사님도, 전도사님도 화분을, 전도사님도, 전도사님도 화분을 키워봤는데, 네, 어, 이거 안 나오네요. 여기 한번, 네, 전도사님도 화분을 키워봤어요. 뭘 키웠냐면, 뭐, 뭐라고 적혀있는지 보여요? 여기는 대, 대파가, 대파랑 고추를 키워봤어요. 옥상에서. 근데 화분 이름에 뭐라고 적혀있지? 안 보이죠? 여기 화분 이름에 그, 그레이스라고 적혀있어요. 영어로. 그레이스가 한글로 뭐죠? 네? 그레이스가 한글로 은혜라는 뜻이에요. 은혜라는 뜻. 네. 근데 전도사님 아내 이름이 뭐예요? 은혜예요. <laughs> 뭐냐, 이 화분이 뭐냐? 전도사님 아내에게 전도사님 선물로 해준 거예요. 생일 때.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별로 안 좋아했어요. 맞아요. <laughs> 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화분 주는 거. 꽃을 주지 왜 화분을 주냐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laughs> 오늘 성경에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나무까지 키워본 친구 있어요. 나무까지. 나 나무까지 키워봤다. 오, 그래요. 오, 태수. 자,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를 나무로 비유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나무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다 같이 나눠볼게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시키시는 거, 어떤 일을 시키시기 위해 부르시는 것을 어려운 말로 심부름이 아니라 소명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소망 아니고 소명이라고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어려운 일 시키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소명이라고. 소명이라고 해요. 소명이라고 해요, 친구들. 소명, 네. 소명이라고 하는데, 자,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이제 소명을 받게 돼요. 소명을 받게 되는데, 이사야가 어떤 왕 때 활동했던 사람일까요? 어, 맞추면 달란트 주려고 그랬는데, 어, 어, 빨리 발음하면 안 되는 히스기야라는 왕 때 활동했던 왕이에요. 이때 히스기야 왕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이사야였어요. 근데 이사야가 이제 성전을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사야야. 불렀는데 하, 이사야가 어땠을까요? 막 기뻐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랬을까요? 아니에요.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어 잠깐만 지서봐. 저 잠깐만. 어, 이사야는 하나님 만나는 것을 두려워했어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어, 맞아요. 죄인된, 죄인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무서운 일이라고 해요. 왜냐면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어떻게 했죠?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녔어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죄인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건 굉장히 두려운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가 아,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두려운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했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재앙이 닥쳐 나는 입술이 이런. 자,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아, 내가 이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고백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죄를 고백한 이사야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천사를 보내셔서 숯불을, 당시에 성전에는 제단에 숯불, 예배드리는 곳에 숯불이 있었대요. 그 숯불을 천사로 이렇게 집게로 잡아가지고 입술에 입술에 이렇게 대게 했대요. 자, 친구들 숯불 숯불 펴봤어요? 전사님 캠핑 가서 숯불 펴봤거든요. 어, 삼겹살은 장작이 막 불에 탈 때 삼겹살 구우면 안 돼요. 다 타버리거든요. 속은 안 익고. 숯불 만들려면은 장작을 다 태운 다음에 숯불을 만들어서 그 위에 삼겹살을 자글자글자글하게 해가지고 먹어야 제일 맛있는 거예요. 근데 그 숯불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어, 엄청 뜨거운데 뜨겁던 말든 이 입술에 이 숯불을 댄다는 게 어떤 뜻일까요? 그렇게까지는 얘기하지 않으셨고 <laughs> 어, 방금 이사야가 뭐라고 고백했죠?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고 내 백성도 입술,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다라고 했는데 입술에 숯불을 대셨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하나님께서 죄를 씻으시는 장면인 거예요. 그 죄를 씻어주겠다 하는 장면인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입술 죄를 씻음받은 이사야에게 이렇게 물어보셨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그 다음에 이사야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우리 이사야의 마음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제가 여기에 저를. 자, 이사야가 죄를 고백하고 어 잠깐만 <laughs> 이사야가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거죠. 자, 친구들, 하나님은 돈이 많다고 사용하실까요? 재능이 많다고 사용하실까요? 어, 하나님은 돈이 많고 재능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 내 힘으로 거룩해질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죄를 고백하고 씻음을 받고 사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 왜, 왜, 왜요?
어, 살짝 됐겠죠? 이렇게 어, 막 짖진 않으시고. 네. <laughs> 자, 이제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을까요? 참 좋은 일을 맡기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이 맡기신 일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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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어떤 일이었냐면 우선 하나님께서 어, 이 선지자 중에 진짜 똥 싼 사람도 있어요. 네, <laughs> 진짜 똥을 싸라고 하신 사람도 있어요. 자, 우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닥칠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도시가 망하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이스라엘 땅에 십분의 일 사라질 거예요. 십분의 일만 남고 다 사라질 것이다. 엄청 작아질 것이다 라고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은 이 처참한 장면을 우리가 외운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로 표현하시는 거예요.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 어떻게 된대요? 잘린다, 베임을 당한다. 이 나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열매 맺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을이 무너지는 약속만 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약속도 해주셨어요. 어떤 약속일까요? 나무가 잘리고 열매를 못 맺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보내주시기로 하셨는데, 우리가 한번 다 같이 아까 노래 외웠던 거 있죠? 한번 다 같이 외워볼까요? 노래 불러볼까요? 시작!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오, 다 외웠, 벌써 다 외웠어요. 네, 다음 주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십삼 절 하반절. 네, 어, 잘했어요. 자, 이스라엘이라는 나무가 베임을 당한다. 잘리겠지만 뿌리채 뽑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루터기를 남, 그루터기 뭔지 알죠, 친구들? 그루터기는 나무를 자르고 남은 밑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남겨두겠다. 그 그루터기가 거룩한 씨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럼 그 그루터기가 거룩한 씨라고 하셨는데 거룩한 씨가 뭘까요? 거룩한 씨는 첫 번째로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거룩한 씨는 어, 승아부 알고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냥 기지개 핀 거예요? 어, 알았어, 잘했어요. 자, 거룩한 씨는 첫 번째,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첫 번째, 어, 알았어요. 거, 첫 번째, 거룩한 씨는 예수님이다. 한 번 더. 첫 번째, 거룩한 씨는 예수님이다. 자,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신다고 하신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다 같이 두 번째, 거룩한 씨는 우리이다. 두 번째, 거룩한 씨는 우리이다. 자, 예수님만 거룩한 씨가 아니라 그 거룩한 씨앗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거룩한 씨앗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화분 심어본 친구들 아까 얘기했는데 화분 심으면 어떻게 되죠? 꽃이 되고 열매 맺고 나무도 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 우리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도 씨앗을 심기고 꽃이 되고 나무가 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린이 주일날 우리 뭐 했죠? 어린이 주일날 그래 그거 했겠죠? 어린이 주일날 놀기도 했지만 그 전에 뭐 했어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꽃으로 피어나자고 고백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왜 그런 시간을 가졌냐면 예수님이 망하고 소망이 없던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 소망이 없고 힘든 사람에게 찾아가서 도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내가 내가 이 땅에 거룩한 씨앗이다. 한 번 더. 내가 이 땅에 거룩한 씨앗이다. 아멘. 다 같이 전사님을 따라서 두 손을 모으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거룩한 씨앗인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꽃으로 피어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없는 곳에, 우리 초등부 친구들 기도가 안 들려요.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